8절로 20절 말씀. 제목은 너희 죄가 눈과 같이 희어질지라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청하시고 신청하시고 강제를 가까이 계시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너희가 나와 변론하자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본문 18절에 있습니다. 변론이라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너희 죄가 무엇인가를 나한테 고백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가지고 지금도 버리지 않고 그걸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죄를 버리라는 겁니다. 너희 죄가 갖고 있더라면 나한테 다 회개하고 버리라는 것입니다. 너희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까지도 변치 아니하고 갖고 간다면은 영원토록 그 죄의 어두움 속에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바로 알 때에 그것이야말로 축복이고 은혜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은혜 받았다면서도 아직까지도 내 더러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는 게 뭐냐면 변론하자랍니다. 너희가 갖고 있는 모든 죄와 허물들을 벗겨놓고 나한테 다 회개하게 되면 내가 너를 죄를 싹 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털같이 희게하고 눈과 같이 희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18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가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할 것이요 진홍꽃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신다고 말씀하니 보면은 우리는 지금도 고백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이라 하면서도 그 어둠을 벗어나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힘들면 뭐라고 그래요? 힘들어서 살겠다, 이거 힘들어 죽겠네. 교회 나가도 재미가 없네. 재미를 갖고 다니는 게 아니거든요. 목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왜 우리 교회는 부흥이 안 될까? 힘들어 죽겠네. 아니라는 겁니다. 왜? 너희가 힘들 때 기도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에서 축복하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강대에서는 뭐라냐? 눈물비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눈물비로 기도하게 되면 그 눈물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응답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겨울입니다. 눈이 오면 얼마나 깨끗해요. 화려하지 않습니까? 그런 죄 속에서 다 벗어나게 되면 그렇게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예수를 사랑하고 그 마음속에서 감사, 기쁨, 충만 역사 나타나면 내 죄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뭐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당신 축복합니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버리고 오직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지음받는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나는 죄에서 사함받았으니까 이제 내 의인으로서 바르게 살고 노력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구나. 주여 감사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 세상 이기고 저저 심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난 끝까지 가겠습니다. 언제까지? 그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나는 이 책임 가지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은 뭐예요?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하고 열심으로 노력하는 것이 죽도록 충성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조금만 힘들면 뭐라고 그래? 왜 힘든데 어려운데 낙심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지금까지 살리시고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쑤시 계시니까 그 사랑 안에서 나는 힘을 얻고 이젠 그 사랑 속에서 힘을 얻고 가니까 하나님 그 은혜 속에서 내가 이제 모든 절대를 끊어버리고 모든 더러운 걸 다 끊어버리고 이제는 주님 뜻대로 아름다운 모습 가지고 살겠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19절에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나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알고 늘 감사하고 기쁨과 성령 충만 받아서 복된 삶 누리시기를 저희 다 되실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